안녕하세요. 레고가 좋아합니다. 오랜만에 레고 리뷰를 하는데 제가 한동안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좀 리뷰를 좀 쉬었는데요. 오늘 오랜만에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제품은 배트맨 제품이고요. 76220 배트맨 대 할리퀸 제품입니다. 네, 미니피규어는 이제 배트맨하고 할리퀸이 들어있고요. 네, 이 제품은 2023년도에 만들어졌다고 하네요. 그러면은 리뷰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단은 봉투가 하나가 있네요. 그리고 바퀴 하나 있고, 네, 설명서 있고, 이제, 이렇게 오토바이, 바이크죠. 또 바퀴 하나가 더 있고, 이제 아마도 이거는 배트맨 망토인 것 같습니다. 네, 제품 완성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배트맨이 이제 또 배트 바이크가 또 타겠죠. 그리고 이제 할리퀸이 이제 스케이트보드죠. <laughs> 스케이트보드 타고 이렇게 갖고 이제 또 열심히 타고 이렇게 또 끌고 와서 또 이제 배트맨하고 또 싸우는 또 이러는 또 이제 장면을 또 연출할 수 있죠. 배트맨을 보시면은 이렇게 뭐냐, 부메랑인가요? 하여튼 요거를 이제 던져갖고 이제 또 이제 할리퀸이 망치 공격할 때 요거를 부메랑 던져서 쳐낼 수 있는 그런 기믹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다른 제가 옛날에 어벤져스도 리뷰했었는데 요렇게 다 생긴 것 같아요. 보면은 이게 바이크 생각보다 되게 커요. 옛날엔 되게 작게 나왔었는데 이게 되게 생각보다 크고 생각보다 괜찮습니다. 다른데 뭐 시티에서 이제 뭐 그런 거 이제 리뷰할 때도 기믹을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스케이트보드도 이제 귀엽긴 한데 이제 이것도 이제 다른 것도 또 리뷰를 해서 또 쓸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. 아직도 유튜브에서 레고가 좋아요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